최근 화웨이의 CFO이자 상속녀 멍완저우의 구금 사건으로 인해 미중 관계에 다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죠. 이어 전 세계의 주요 통신사들도 잇따라 반화웨이를 선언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about IT Gadget Seoul.
미국의 반화웨이 기조는 트럼프의 집권 전부터 시작되었죠. 이 2012년의 미 의회 보고서는 이러한 흐름을 여실히 보여주는 예가 되겠는데요. 중국 인민군 출신의 CEO의 성공 신화, 화웨이라는 거대 기업의 출현 뒤에 숨겨져 있을 이야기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짐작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고 이와 같은 미국의 견제는 더욱 거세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적극적인 움직임에 대해 트럼프 정권의 특성을 지적하는 의견도 있지만 시기적인 부분도 매우 큰 이유가 되겠는데요. 바로 지금이 5G 교체기라는 점이 이 내용들을 이해할 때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5G에서 중국산 네트워크 장비의 점유율이 늘면 늘수록 미국에게는 잠재적인 위협이 될 수밖에 없고 퀄컴과 같은 미국을 대표하는 통신 기업들을 위한 포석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직접적인 메시지를 보냈고 하나둘씩 반화웨이 연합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지난 8월에 일찌감치 미국의 메시지에 응답하였죠. 자국 통신사들이 화웨이의 5G 장비를 도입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뉴질랜드 역시 지난달 28일 중국 화웨이의 장비를 쓰지 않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멍완저우의 체포는 캐나다에서 이루어졌죠. 미국 정부의 요청에 캐나다 정부가 응한 것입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세계 4위의 중국 통신 장비 업체인 ZTE를 5G 사업에서 제외시켰죠. 이어 영국 비밀정보부 알렉스 영거 국장이 지난 3일 이제 영국 정부가 화웨이를 영국의 5G 사업에서 제외하는 것을 고려할 때라고 말하였고, 이어진 5일 브리티시 텔레콤의 화웨이 배제 소식이 전해졌죠. 여기에 나온 국가들을 통칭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과 냉전 시대를 거치면서 서방연합국의 눈과 귀 역할을 해오던 첩보 동맹이죠. 종전 이후 오랜 기간 동안 잊혀져 있던 이 이름이 미중 무역전쟁과 함께 통신 분야에서 다시 회자되고 있는 것은 사실 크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Five Eyes에 이어 일본과 독일도 반화웨이 연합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심에는 역시 미국이 있는데요. 미국의 통신사인 T-모바일과 스프린트의 합병이 연거푸 고배를 마시고 이제 세 번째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토록 미국 정부의 승인이 절실한 시점 화웨이 배제가 다시 화두로 떠오른 것이죠. 그런 이유로 T-모바일의 모회사인 도이치텔레콤과 스프린트의 모회사인 소프트뱅크는 모두 화웨이 배제를 천명하게 됩니다. 여기에 프랑스의 최대 통신사인 오랑주가 5G 네트워크에서의 화웨이 장비 사용을 배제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반화웨이 기조는 정점에 이르렀는데요.
물론 이 내용들에는 특정 국가의 입장과 어떤 국가 내의 통신사의 입장이 혼재되어 있습니다만 현재까지의 내용들만 보더라도 화웨이에게는 분명한 위협이 되겠는데요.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화웨이는 스마트폰으로도 매우 세계적인 규모를 가진 기업입니다. 연에 40조 정도를 스마트폰과 관련 사업으로 매출을 올리죠. 하지만 화웨이가 스마트폰 분야보다 더 큰 매출을 올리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 나누고 있는 통신 분야가 되겠죠. 통신 사업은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화웨이에서 영향력을 넓혀온 분야이고 화웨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통신 장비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화웨이의 매출 구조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50% 이상의 매출이 통신 관련 사업에서 발생하고 있죠. 이 통신 사업에서의 매출 역시 엄청난 규모의 중국이라는 자국 시장에서의 든든한 지지 기반을 바탕으로 유럽과 중동, 아프리카에서의 penetration 전략을 통해 점유율을 올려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의 매출은 중국 내수 시장에서 발생하는 매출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크고 북미 시장은 애초에 화웨이의 점유율 자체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와 관련되어서 화웨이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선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로 범위를 좁혀서 추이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중 중동과 아프리카는 이번 화웨이 배제에 나선 국가들이 대부분 속해 있지 않고 결국 유럽이 남게 됩니다. 화웨이가 바로 이 유럽에서 5G 세대에서도 주도권을 계속해 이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앞으로 살펴봐야 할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프랑스의 오랑주와 독일의 도이체텔레콤 정도가 이야기가 되고 있죠. 유럽 내에서 이 두 개의 업체들이 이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도이체텔레콤의 경우 화웨이의 최대 고객사임과 동시에 5G에 무려 25조를 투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도이체텔레콤의 이탈은 화웨이에게 꽤나 뼈아픈 일이 되었습니다. 남은 오랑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화웨이가 전략적 요충지로 삼고 있는 지역이 바로 아프리카인데 이 아프리카가 바로 오랑주가 맹위를 떨치고 있는 지역이죠. 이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도이체텔레콤과 오랑주의 이탈이 단순히 규모의 측면뿐만 아니라 전략적인 측면에서도 화웨이에게 큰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기업들보다 더 상위에 위치한 압도적인 규모의 기업들이 있죠. 이 기업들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다시피 미국 기업입니다. 당연히 앞으로도 화웨이 장비를 쓰지 않을 것이고, 이어서 일본의 소프트뱅크는 T모바일과 스플린터의 합병 이슈로 역시 반화웨이 입장을 분명히 했죠. 이와 관련해 일본 정부는 비록 우회적으로 견해를 표명하고 있지만 NTT 토모코, KDDI, 라쿠텐 등의 나머지 일본 업체들도 중국 기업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5G 시대에 들어와 화웨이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기존 시장, 다시 말해서 중국의 내수 시장과 유럽에서의 점유율 유지, 아프리카와 중동, 인도 시장에서의 5G 선점을 통해 2위권과의 격차를 늘려나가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그리고 기술과 가격적인 측면에서 모두 경쟁력이 있는 화웨이에게 이것이 불가능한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략들이 화웨이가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이 전략들의 키를 쥐고 있는 주체가 바로 통신사가 되겠는데요. 문제는 화웨이가 노리고 있는 이 신규 시장을 선점할 것이 유력해 보이는 통신사들이 대부분 앞서 언급한 유럽과 미국의 업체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3G와 4G 시대를 거치며 화웨이에게 자리를 내주고만 에릭슨과 노키아 등의 전통의 강자들에게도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물론 화웨이가 이대로 주저앉을 것이라고 판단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지만 선택지가 많지 않은 통신 장비 시장에서 주요 통신사들이 화웨이를 배제한다는 것은 적어도 이 두 업체들에게 반사 이익이 오게 될 것이라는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하죠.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이죠. 2020년까지 3위권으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삼성인데요. 우선 현재까지의 정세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만 그렇게 쉽지 않은 목표인 것은 맞습니다. 보통 전세대의 장비 업체를 그대로 가져가는 게 일반적인 통신 장비 시장에서 과연 삼성이 원하는 그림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최근 미국과 중국 양국 간에 벌어지고 있는 화웨이 관련 이슈를 간단히 정리해보았는데요. 그것이 옳은지 옳지 않은지에 대한 부분은 차치하더라도 국가 간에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꺼낼 수 있는 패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부러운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뭔가 아쉬운 감정이 앞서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나라를 지켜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사람과 기술뿐이라는 절실한 생각이 다시금 드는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